혜인아, 엄마 하나만 줘. 엄마, 아. 응. 엄마 하나만 주세요. 혜인아, 엄마 과자 하나만 줄래? 응. 응, 고마워. 응. 혜인이도 엄마 하나만 주세요. 아니, 아니. 과자 하나만 주세요. 엄마 하나만 줘. 응? 과자 여기 안, 이거, 엄마 하나만 주면 안 돼? 응? 응. 안 줄 거야? 혜윤이 엄마 줄 거야? 응, 고마워. 혜윤이도 엄마 하나만 줘. 맛있다. 혜윤이 엄마 하나만 주세요. 혜윤이 엄마 과자 하나만 줘. 응? 엄마가 준 거잖아. 응. 오, 고맙습니다. 자, 혜윤이가 혜윤이 먹어, 맛있는 거. 아니. 응, 자. 혜인아, 엄마 하나만 줘, 하나만. 안 줘? 응? 한 개만. 한 개, 한 개만. 아. 응. 나눠 먹어야지. 하나만 주세요. 응. 우리 아들. 엄마 까까, 까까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까까 하나만 주세요. 엄마 까까 하나만 주세요. 응. 혜윤이는 엄마 주는데 혜인이는 엄마 안 주네. 응, 안 줘. 괜찮아. 혜인이 너무 맛있어서 엄마 안 주는 거야? 엄마 하나만 줘. 응. 혜윤아, 엄마 하나만 줘. 우리 혜윤이는 엄마 줄 거지? 응? 아, 이제 더 이상 안 되겠어. <laughs> 아까 더 이상 안... 알았어, 알았어. 사랑해요. 옳지. 사랑해요. 혜인이도 사랑해요. 오, 사랑해요. 많이 많이 사랑해요. 알았어, 맛있게 먹어.